가자미.
어, <laughs> 가자미가 아니고, 가자미야?
가자미 두 마리. 어, 가자미 두 마리. 또 봐봐.
어, 가, 아유, 새끼도 또 있다.
어, 여기 있어. 이거 뭐야? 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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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개, 또, 어, 또, 저, 개가 짖고, 이거는 저긴데?
게 살려주고. 이건 뭐야? 이거는.
뭐라 그래야 돼?
이거 동어 같아.
아, 동어 아니야. 아, 이것도 저기네. 백조기, 새끼.
백조기. 그 다음에 여기. 이거 밴댕이.
여기 또 뭐야?
밴댕이.
<laughs> 밴댕이.
어.
야, 고르게 잘 보네.
야, 골고루 한 방에.
좋았어. 오늘, 오늘 희망의 서막이 보인다.
어.
오케이.
<laughs> 멸치 먹더니 갑자기, 갑자기, 와!
와, 아, 어, 드디어 했다, 드디어 했어.
<laughs>
<laughs> 오, 숭어만 역할했네.
드디어, 어, 숭어투망으로 멸치 잡더니, 우와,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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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어, 어, 어. 한 번 했네. 결국 했어. 야, 아, 이거. 축하, 축하, 축하.
이게 뭐야? 가자, 어, 가자미 저기들인데, 어.
가자미 새끼가 또 나왔어. 어, 살려줘, 이제.
<laughs> 아, 저기, 저, 저기 같아, 서대.
얼른 살려줘.
어, 가자미가 아니라 서대, 서대 새끼다, 서대 새끼.
이게, 어, 어, 서대, 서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서대 새끼들을 다 잡아보네.
어,
얘랑 또 서대가, <laughs> 어, 살려줘야 돼.
어, 살려줘, 이제. 뭘 잡았다 합니다. <laughs> 서태가 있네, 여기가. 아, 서대, 서대. 개도 있고, 개는 살려주고.
얘도 저기고,
아, 이것도 너무 작다. 근데, 어, 어, 잡히네, 잡히네.
서대도 치고,
오케이. 어, 살려줄까? 어, 어, 오케이.
살려줘야 돼.
네, 제가 밴댕이 한 마리, 한 마리씩 잡고 있습니다. 어, 떼거리는 아니고, 나, 낱마리. <laughs> 낱마리 나오고 있습니다.
뭐 들어온 거야?
<laughs> 새우.
아, 자세히 가까이서 찍어봐야 돼.
<laughs> 새우.
아, 새우.
어, 와, 엄청 크다.
대하급인데?
어, 대하급이야.
대하, 대하 새끼, 대하 새끼 같아.
야, 어, 야, 오케이.
대하 새끼 같아. 야, 정말.
<laughs>
이거 봐봐, 이거 근데 사시랭이 다 보니까.
아니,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어디 봐봐. 여기, 여기 있다.
사시랭이.
여기, 여기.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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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채정 금지.
여기. 어, 이거는 살려주세요. 예. 네, 제가 밴댕이 한 마리인 줄 알았더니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 네. 사이즈 좋고, 오늘 회무침 하겠습니다. 밴댕이 회무침. 저한테는 밴댕이가 잡히는데, 우리 오라이님은 망이 커서 사시랭이만 잡습니다, 오늘.
뭐, 사시랭이.
<laughs> 사시랭이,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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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발로, 발로.
아, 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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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아!
아하. <laughs> 빨리 잘라, 잘라, 잘라. 어떻게 하냐, 피나겠는데? 으흐, 살려줘.
아우, 정말.
아유.
아유,
<laughs> 몇 번을 물리는 거야, 몇 번을. 아이고.
새우.
새우, 새우.
아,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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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어땠어? 새우 있어.
아, 아, 아까 카트를 못했네.
여기, 여기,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새우.
어.
아, 커.
이번에도 큰데, 아, 근데.
오, 선생님이 멸치를 잡았대. 이 큰 망 가지고.
이거 멸치요, 이거.
<laughs> 멸치, 오, 멸치까지. 야, 이 큰 망으로.
이거 저 내장 빼고, 고수에다가 해달라고?
어. 그래? 먹어보려고? 엄마, 어떻게. 직접 그냥 생으로? 와, 내장을 잘 빼야지. 맛 좀 한번 표현해봐. 한번 씻어, 그래도. 내장 깨끗이 빼고. 아.
멸치인데, 이거 먹어봐야 돼.
<laughs> 내장 있는데 잘라버려, 입으로. 어때? 입 좀, 얼굴 좀 닦어.
먹을만은 하네.
<laughs> 어, 어때?
먹을만은 해.
맛이 먹을만하다가 아니라 고소한지.
비린 것도 별로 없어. 어,
오, 멸치가 원래 비린데.
어, 비린 것도 별로 없어.
이야, 어유, 축하해. 오늘 이 큰 망 갖고, 숭어망 갖고, 멸치를 잡다니. 이건 기록에 남겨야 될 것 같아, 여보.
아니, 또 내 왕생사고 그래.
<laughs> 멸치 먹더니 갑자기, 갑자기,
야, 아, 야! 어, 드디어 했다, 드디어 했어. <laughs> 어, 숭어만 역할했네.
드디어, 어, 숭어투망으로 멸치 잡더니, 우와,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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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하나 했습니다.
어, 한 번 했네. 결국 했어. 야, 아이고.
아,
축하, 축하, 축하.
아, 여보, 여보, 어떤 거야, 어떤 거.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것 때문에 그랬나?
빠졌나 봐. 아이, 야, 걸, 걸렸나?
아, 잠깐만, 있는 것도 갖고.
아, 빠져, 아, 빠졌어, 빠졌어, 안 빠졌어, 어딨어, 어딨어.
와, 있자, 있자. 응, 여기.
어딨어?
어서 봐.
어딨어?
잠깐만, 잠깐만.
어, 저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와!
안 빠졌어, 안 빠졌어.
<laughs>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어, 어, <laughs> 대박, 대박.
<laughs> 대박, 대박, 대박.
어, 축하, 축하, 여기 한번 봐봐.
<laughs> 어, 와.
어, 꽤 크다. 어, 좋아, 좋아. 어, 축하, 축하. 밑으로, 밑으로.
와, 이거 어떡하지? 저 갖다 놔야 되겠다.
밑에 아니, 밑으로.
더 올라, 올라와. 일단 올라와. 여기다 놔.
좋아.
어, 당신 이제 끌어 올려.
여기다가, 여기다가, 밑에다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이거 빼고 할게. 내가 할게. 어, 어떻게, 아, 어떻게, 어떻게.
에이, 놓쳤다, 내가. 어, 도망간다. 어,
아이씨. 잡았어?
못 잡았어.
아이, 어떡해.
어, 어, 그래서 멸치, 아이, 귀한 거야.
네, 멸치 잡았습니다, 멸치.
먹어봐. 먹어, 맛있어.
아, 진짜? 진짜 먹어볼게.
맛있어.
내가 한번 먹어볼게.
어, 머리 따고 내장을, 내장을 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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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머리 따고 내장 빼고.
에, 내장을 까고, 내장을 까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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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봐봐. 내장을 빼. 어, 내장 빼. 그리고, 어, 아유, 그냥 그 배를 갈라야지.
나 이거, 이거 먹으라고?
아, 그래, 먹어봐. 맛있어.
아,
음, 먹어봐. 괜찮아.
잠깐만.
나쁘지 않아.
최대한 닦아보고.
어, 어. 비닐 한번 쑥 훑어보고. 자, 어, 그 정도면 됐어.
음, 먹어볼게.
먹어봐. 어, 그, 저기, 뭐, 그래.
먹겠습니다, 저.
어.
으, 으,
아, 괜찮아. 먹어봐. 저기라니까.
자신 없긴 합니다.
아이, 먹어봐. 고소.
뼈다귀도 막 있고.
생각보다 고소해. 꼬리까지 다 먹어버리는데. 좋아. 꼬리는 떼고. 저, 어, 어때? 느끼는 맛있지? 생각보다 그렇게 비리지 않지? 그지? 생각보다 이렇게 안 비려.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어, 뭐라고?
이게 무슨 맛이지? 음, 표현이 안 되네.
어?
표현이 잘 안 되는데?
그냥, 회, 저기, 회인데 고소한 맛.
음, 살짝 어, 고소하면서도 살짝 그 느끼한 맛도 나면서 <laughs> 고소합니다.
어, 고소한 맛. 그렇지. 그렇지. <laughs> 오케이. <laughs> 오케이.
<laughs> 아, 멸치를 이렇게 또 먹어보네.
오케이. 어, 뭐야.
서대, 서대.
아, 서대.
어, 어, 아, 또 살려주네.
아, 서대가. 어, 서, 빠졌어. 또 살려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또 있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번엔 잡았어.
야, 너는, 너는 또, 이것도 저기네. 어, 잡, 잡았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laughs> 어, 미끄럽, 미끄럽네.
여기 봐. 근데 미끄러워. <laughs> 미끄러워, 막 미끄러워.
어, 서대 저기네.
응, 여기 봐. 아, 살려주라.
어, 아우, 이쁘, 이쁘장하게 생겼다.
먹을 것도 없어.
그래, 살려, 살려줘.
어, 살려준다.
어, 오케이.
살려준다.
방생, 방생, 살아가.
잘 가. 어, 방생. 어, 어.
야, 근데 잘 안 보이는데, 그게. 어, 저 당신 작품 또 가는데.
또 가? 여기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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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얘, 얘 왜 그래?
뒤집어줄게. 내가 뒤집어줄게.
방향, 방향 감각을 잃었어.
어, 살려줄게. 가자.
방향 감각을 잃었어.
오케이. 밴댕이 두 마리.
어?
밴댕이.
밴댕이, 밴댕이. 밴댕이네, 밴댕이.
에.
아이고.
오늘 밴댕이 먹을 정도인데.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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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밴댕이 정도는 나오겠는데.
어, 오케이.
<laughs>
에. 예, 오라이니 한번 가겠습니다. 예. 오늘 새로운 수법으로, 이야, 날라갔습니다. <laughs> 야, 아까 멸치 먹고 숭어도 잡고 힘이 빡빡 납니다. 빡빡. 어?
은퇴해야 되는데, 두 마리 더 잡고.
<laughs> 그렇지, 그렇지. 오늘 두 마리입니다. 현재 밴댕이를 또 잡았습니다. 네, 밴댕이 새우 나오고 있습니다. 어, 새우가 좀 큽니다. 커. 예, 예. 어, 이번엔 통과. 있어?
뭐가 튀기는 느낌이 있는데.
다시 잘 봐봐. 살살살살살살.
아, 아리까리하다.
아리까리해? 그, 아, 얌전한 숭어 있어. 얌전한 숭어.
아리까리.
잘 천천히, 천천히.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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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우, 야, 이거 난리 났네.
야, 이렇게 클 수가, 이렇게 클 수가. 와. 야, 이거 큰일 났다. 저리 나가야 된다, 이거. 저리 나가야 돼. 여기다 다, 아까 빠뜨렸어. 야, 축하, 축하, 축하. 와. 네, 삼 개월 됐다는 투망사님. 매일매일 연습했답니다. 와, 진짜 실력 좋으시네요. 삼 개월 만에 이 정도. 이야, 이야, 대단하십니다. 진짜. 제가 진짜로 잘 던져서 찍겠다고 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야, 멋지네요. 멋져. 이야, 이야. 매일매일 연습했답니다. 예, 놀이터에 가서도 연습하시고, 네, 와. 이제 고기만 잡으시면 됩니다. 네. <laughs>
<laughs> 저 이제 그렇게, 그렇게 그다지 크진 않은 건데 여기선 좀 큰 편이네요. 큰 편. 여기선 큰 편이고.
어머, 세상에.
예. <laughs>
참숭어네요.
아, 참숭어. 눈, 눈이 저 검은 놈.
네, 가숭어는 노래요.
어, 어, 여기가 이제 너, 저 검고, 검은 거고. 그러니까 이게 맛있다고 하는 거예요.
예, 숭어 지금이 철이죠.
예. 아우, 전문가시네. <laughs>
아, 이거 회로 먹으면 구워 먹어야 돼요. 꼭 은박지에다가 싸가지고 숯불에다가.
어, 은박제다. 오케이. 음.